Hey, what's up, man?
Hello, how y'all doing today?
Yeah, I'm great, man. Yeah. 제 방부터 rec center라고. 네. 두라. 안녕하세요, 두라프티비입니다. 미국인들 마스크를 안 써요, 여러분들. <laughs> 마스크를 끼고 있으면은 오히려 더 이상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좀 어색하더라고요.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 영상은 뭐냐면요, 제가 미국에 왔으니까 맨 처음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었던 곳이 뭐냐, 제 보금자리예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인데 좀 가성비로는 이 방이 좀 괜찮더라고요. 세 명이서 살아요. 각각 육백 불씩 내고 있어요, 한 달에. 육, 삼, 십팔, 천팔백 불에다가 한국 돈으로 환산을 하면은 그럼 거의 한 이백만 원어치가 되는 이런 렌트 집을 빌렸는데, 이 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제 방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데스크 이렇게 꾸몄어요. 이거는 이제 중고로 이제 교회에 있는 누나한테 샀고, 제 이제 맥북, 이 맥북 하나로 이렇게 쭉 합니다. 이렇게 제 잘 곳, 제, 제 라프가 여기 자고 있고요. 네, 그리고 조명, 이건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 조명으로 좀 꾸며놨습니다, 제 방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옷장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 방 엄청 심플해요. Two bed로 했어요. Two bed가 뭐냐? 방이 두 개가 있다는 거죠. Two bed. 근데 어떻게 우리가 세 명이서 사냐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한 명은 이제 거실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을 열고 나오면요, 여기에 방이 하나가 있고, 여기는 부엌이에요. 부엌. 부엌을 소개해드리자면은 그냥 깔끔해요. 그냥 이렇게 있고, 보면은 냉장고도 저희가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코스트코도 다녀오고 해서. 네. 그리고 이런 데 보면은 이제 먹을 거. 먹을 게 최고 중요하죠. 먹을 거 있고, 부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잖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어디냐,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인데, 거실 같은 경우는 방보다 더 넓어요. 하나 아쉬운 거는 이제 거실이다 보니까 부엌이랑 바로 연결돼 있고 문도 없잖아요. 그래서 냄새 같은 게 살짝 들어올 수도 있는데, 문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커튼을 달 거예요. 커튼을 달아서 아늑한 느낌을 주려고 합니다. 유학생들이 돈을 아끼기 위해서 이제 거실에도 이렇게 삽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요, 렌트 비용을 살짝 저희들끼리 맞춰서 좀 낮췄습니다. 고려해서 이렇게 방 짰고요. 자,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복도가 길어요. 왜 복도가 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세면대, 세면대 있고, 안녕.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은 화장실, 네, 대변과 소변을 보는 곳까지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가 있어요. 이게 키거든요. 키를 하면 짜잔. 약간 아쉬운 거는 뭐 뛰고 자전거 타고 그런 것밖에 없어서 아, 저는 여기는 자주 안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그래서 그런가 사람이 없어 항상. 그래도 깔끔하죠. 뭐 더럽진 않아요. 네, 이렇게 이제 헬스장 있고 그리트 룸이라고 해서 사람 보고 그런 곳인가 봐요. 오, 괜찮다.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무슨 약간 크리스마스 파티 할 만한 <laughs> 분위기예요. 여기서 이제 사람 만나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공부도 할 수 있고. 네, 이렇게 집 앞으로 나오면은 아, 잘 돼 있어요, 이 아파트. 여기가 이제 무슨 아파트냐, 디나킨 아파트라고 있어요. 진짜 가성비고 집에서 학교까지 오 분에서 십 분 걸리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미국 대학생의 자취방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Hey, what's up, man?
Hello, how y'all doing today?
Yeah, I'm great, man. Yeah. 앞으로 이제 제가 영상들을 다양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당연하게 이제 브이로그는 당연한 거고, 더 나아가서 이제 유학생에 대한 정보들도 공유를 할 거고요. 이제 인터뷰 같은 것도 많이 하려고요. 제가 이제 미국에 왔으니까 유학생으로서 어, 두라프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계속 함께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브이로그 계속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